님들, 테슬라 3년 안에 5배 간다는 말 지금 현 시점에서 들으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 월가에선 아무도 모르게 이미 움직이고 있어. 일반 투자자들만 모르고 단기 조정 때마다 겁먹고 던지는 중이야. 내가 멤버십 회원님이 요청하셔서 테슬라가 왜 상승장 오는지 정리해왔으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뉴스 보면 테슬라 끝났다는 얘기 많잖아. 중국 전기차는 싸고 잘 만들고 금리도 높아서 차 잘 안 팔리고 판매량도 예전만 못하다고들 하지. 그래서 개미들은 다들 겁먹고 주식을 팔고 있어. 근데 월가, 즉 미국의 대형 기관 투자자들 눈엔 완전히 다르게 보여. 이들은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AI 플러스 로봇 에너지 회사로 보고 있어. 지금 테슬라는 단순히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 가장 먼저 테슬라가 준비 중인 게 바로 모델 E 25,000달러짜리 저가형 전기차야. 우리 돈으로 약 3천만 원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전기차는 비싸서 못 사겠다는 인식이 컸는데 이 모델 E는 내연기관차와 가격이 거의 똑같아지는 첫 번째 전기차야. 즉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지. 이게 출시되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이 한 번에 전기차 중심으로 바뀌어버릴 거야. 테슬라는 이미 멕시코, 텍사스, 베를린 같은 기가팩토리에서 이 모델을 대량으로 찍어낼 준비를 하고 있어. 공장 자동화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라 가격은 낮추고 생산 속도는 더 높이는 구조야. 월가 분석에 따르면 모델 E 하나만으로도 테슬라의 연간 판매량이 지금보다 3배 이상 늘어날 수 있다고 봐. 그리고 진짜 핵심은 자동차보다 소프트웨어에서 돈 버는 구조야. 바로 완전 자율주행 FSD. 이건 테슬라가 수년째 개발 중인데 테슬라의 수백만 대 차량이 도로를 달리며 전 세계 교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테슬라 서버로 보내고 있어. 그 데이터를 AI가 학습해서 계속 진화하는 거야. 즉 차를 팔수록 데이터가 쌓이고 데이터가 쌓일수록 자율주행이 더 똑똑해지는 구조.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아직 이 데이터를 모을 시스템조차 없어. 이게 완성되면 로보택시라는 게 가능해져. 쉽게 말해 내 차가 내가 안 타고 집 앞 주차장에 주차해 놓으면 스스로 돌아다니면서 사람 태우고 돈을 벌어오는 거야. 내 차가 말 그대로 혼자 택시로 돈 벌어오는 거지. 이 사업이 본격화되면 테슬라는 단순 제조업체가 아니라 넷플릭스나 구글처럼 반복 구독 수익 구조로 전환돼 차 한 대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 구독료로 매달 테슬라 차량 주인한테 자동으로 수익이 쌓이는 구조야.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또 하나의 핵심 축이 있어. 바로 에너지 사업과 로봇 사업이야. 에너지 쪽부터 보면 테슬라는 이미 메가팩이라는 대형 에너지 저장 장치를 팔고 있어. 이건 쉽게 말하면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만든 전기를 저장해 두는 거대한 배터리야. 전 세계가 지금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 중이라 이 배터리가 없으면 전력망이 불안정해지거든. 그래서 정부, 전력회사, 데이터 센터들이 테슬라의 주문을 폭주시키는 중이야. 현재 메가팩 주문량은 몇 년치가 밀려있고 월가에선 이 부문이 앞으로 자동차보다 더 큰 매출을 낼 거라고 봐. 그리고 진짜 미래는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이야. 이건 사람처럼 생긴 로봇인데 일론 머스크가 직접 자동차보다 훨씬 큰 시장이 될 거다라고 했지. 초기에는 테슬라 공장에서 사람 대신 단순하고 위험한 일을 하고 나중엔 물류센터, 식당, 병원, 심지어 가정집까지 들어갈 수 있어. 즉 인간이 하기 힘든 일을 로봇이 대신하는 세상. 테슬라가 여기에 제일 먼저 진입하면 AI 플러스 로봇 시대의 삼성전자급 기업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모든 그림을 월가는 이미 보고 있어. 캐시 우드가 이끄는 아크인베스트는 로보택시 사업만 봐도 테슬라 주가가 5년 안에 2600달러까지 간다고 분석했어. 지금 주가의 6배 수준이지. JP모건, 뱅가드, 블랙록 같은 대형 기관들도 최근 분기 동안 테슬라 주식을 수조 원 단위로 매수했어. 즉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던질 때 진짜 큰 손들은 조용히 쓸어 담고 있다는 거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테슬라 전망 물어보셔서 내가 월가 리포트부터 실제 기관 매매 데이터, 각 사업별 성장 계획까지 전부 뜯어서 분석해왔어. 멤버십에 더 좋은 자료들 많으니까 관심 있으면 꼭 참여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